샬롬. 어, 지난 시간에는 창세기 십칠 장에서 이제, 어, 할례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할례는 굉장히 중요한 종교 행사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표시죠. 이거 받아갖고 하나님 자시, 어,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는 마음의 법이잖아요. 근데 마음의 법이 보이질 않으니까 구약에는 이런 어떤 형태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 할례를 받았는데 지금 이 신약 시대 때, 지금 시대는 어떨까요? 할례 안 받습니다. 그리고 이 종교적인 할례가 우리 마음에 어, 죄사함을 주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그 먼저로 가서 하나님을 믿었다는 표시잖아요. 그래서 십자가 어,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음, 신뢰, 그 다음에 자기 죄에 대한 고백, 죄사함에 대한 감사, 십자가 사건의 공로, 부활하신 주님의 실존, 이런 것들을 다 합쳐가지고 이제 구약용으로는 할례라 그래요. 지금 신약용으로는 그냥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믿음, 내 주 되심에 대한 믿음, 그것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어, 신약에서 이제 이 할례에 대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잘 이야기하죠. 어, 마음에 할지니, 이런 종교적인 행위에 하는 게 아니라 마음에 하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창세기 삼 장으로부터 나온 어떤 하나님 앞에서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피조물, 죄인이라는 그 존재에 대한 인식, 그리고 그것에 대한 수락, 그 다음에 어, 그것에 대한 또, 어, 고백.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나는 내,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리고 그런즉 그 다음에 우리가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를 위해서 사는 것이라는 그 존재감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어, 이 할례에 대해서 굉장히 어, 간단하게 풀어서 설명한 내용입니다. 이게 할례 받은 사람들의 어, 자식, 자기에 대한 인식이거든요. 내가, 예, 창세기 삼 장 선악과 먹은 내가 죄인이고 피조물인 존재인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예, 십자가에 못 박힌 적 없죠. 근데 언제 박혔죠? 예, 이, 그 복음을 들음으로써, 십자가 가치에 대해서 들음으로써, 아멘 함으로써, 어, 함께 이제 동일시 된 거죠. 음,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어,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는 말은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과 가치관을 내 삶에 어, 터전으로 하고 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내 마음은 이렇게 살지만 내 육체는 어, 육체를 가지고 내가 우리가 지금 인생이라는 역사를 살잖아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 그것에 대한 정확한 해석이에요. 나를 사랑하사, 이거, 이게 참 큰 문제죠. 나를 사랑하는데 십자가에서 그분이 죽었다는 거예요. 이거 연결시키는데 일평생 걸립니다. 어, 내가 나를 사랑하는데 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나? 어, 이거 우리가 이 간격을 줄이는, 이 질문의 간격을 줄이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에요. 이게 우리 육신을 가진 인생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냥 주일에 왔다 갔다 뭐 성경책 좀 보고 왔다 갔다 뭐 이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 어, 더 큰 철학이 나와야 되고 더 큰 자기 고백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한 존재, 이게 누구냐는 거죠. 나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가르쳐 주는 게 성경책이에요. 네, 이제 이거 뭐 한 줄, 두 줄로 이렇게 가르치면 좋은데 이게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육십육 권의 성경을 통해 가지고 어, 그 성경 말씀 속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 그리고 주님의 하나님 아버지의 어, 성품, 계획, 의지, 의향, 뭐 본심 이런 것들을 알아가면 어, 우리가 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존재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성경책은 한 권으로 보는 책이 아니라 육십육 권으로 다, 다 보셔야 이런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거죠. 자, 다시 창세기로 갈게요. 그래서 할례 사건이 십칠 장에 나오는데, 이 할례가 이제 십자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와 죽은 그 믿음, 그걸로 나타난다는 거, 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구약에서는 이거의 언약으로 돼 있어요. 약속으로. 그래서 약속으로 되어 있는데 또 이것을 하나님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 약속에 대해서 신뢰한다는 뜻으로 우리가 뭘 해야 되죠? 할례도 받았고 그 다음에 날마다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번제, 오대 제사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오대 제사로 나타나고 어, 그 제사의 제물이 되신 그분이 우리의 죄를 다 사했다는 의미로 어, 제물을 드리는데 그 오축 제사잖아요. 오축 다섯 가지 짐승들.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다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드리고 나면은 그 죄에서 의인이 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나? 칠 대 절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뭐 유월절부터 시작하죠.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 또 나, 또는 그 사이에 들어있는 나팔절, 초실절, 이런 절기들로 통해서 우리의 삶을, 감사의 삶을 드러내는 거죠. 자, 그래서 구약은 그렇게 어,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에 옷을 입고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성경책은 어떻게 보면 삶이죠. 큰 교보제죠. 큰 그 역사책, 역사 자체가 이 사람들은 성경책이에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나라고 제사장 나라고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삶 자체의 그런 절기, 뭐 무슨 제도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계속 보여주셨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 백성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네, 형식적으로 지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유월절을 왜 지켜야 되며 장막절은 뭐 하는 거지? 그냥 뭐 텐트에 사나 보다 뭐 이 정도 정도 뭐까지밖에 모르고 하나님에 대한 깊은 인식과 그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종교화된 거죠. 그래서 이 이천 년의 세월을 넘어서 예수님이 자기 백성한테 왔지만 자기 백성들의 태도가 굉장히 재밌어요. 일 장 보시면 어, 그가 세상에 계셨으면 세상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지만 세상이 그를 알지 못했고 자기 땅에 오매, 세상은 당연히 알지 못하고 자기 땅에 오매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해야 돼. 영접하지 않은 게 아니라 배척은 기본이고 죽였죠. 어, 그래서 자기 백성들의 가치관에 안 맞는 메시아가 온 거죠. 성경이 말하는 메시아가 아니고. 그래서 어, 십자가 사건이 벌어지고, 근데 이상하게 거기 또 영접하는 사람들이 있다네. 그래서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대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하나, 예수님께서 어, 자기 백성으로, 진정한 자기 백성으로 영접을 해주셨어요. 감사할 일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오늘은 좀 할례에 대해서 중요해서 설명을 좀 했어요. 다음 십팔 장으로 넘어가면 이 할례 받은 백성은 어떻게 사느냐, 그걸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할례 받은 사람들은 음, 아브라함이 이제 대표 주자로 나오는데 어떤 대접을 해요. 하나님한테. 관계죠. 그 할례를 받고 여호와께서 이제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찾아오셨죠. 자, 그래서 창, 장막문에 이제 앉아 있다가 맞이하는데, 이 아브라함이 이 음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대접을 해요. 이 손, 손님들한테. 나중에 이제 어, 그 이 고운 가루 세스아 만들어서 떡을 만들고, 그 다음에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 이걸로 이제 드리고, 엉긴 젖, 그 다음에 우유와 그 다음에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차려놔요. 메뉴가 굉장히 다양하죠. 자, 그런데 이제 이게 결국은 어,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는 거죠. 그 이분들이 이제 모셔 처음에 그들이 먹으니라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 나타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호와가 먹는 음식이 뭐냐 이거 이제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송아지는 뭐고, 또 엉긴 젖은 뭐고, 또 우유는 뭐고, 이제 이런 것들을 다 표시를 해요. 이거 아시려면 이제 저기로 가야 되죠. 레위기. 레위기 가시면은 고운 스아, 고운 가루, 이거 소제거든요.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한 고통과 또 그런 것을 의미하는 어, 가루 대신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해서. 그래서 이것을 드리고, 그 다음에 좋은 송아지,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이게 잡아서 또 우리를 또 위해서 죽으신 주님, 은긴 젖, 우유, 우유는 이제 소, 이 소에서 나온 그 우유잖아요. 이거 먹고 이제 어린아이들이 자라고, 그 다음에 장성한 사람들은 우유 말고 치즈죠. 은긴 젖. 이것을 먹는 거예요. 이게 결국은 말씀이겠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그가 남기신 말씀, 딱딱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진리, 우리에게는 복음, 이런 게 되겠죠. 그래서 그들 앞에 차려놓고 그들이 먹었다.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 복음을 받았으면 다시 이 복음으로 하나님한테 드리는 거, 대접하는 거. 우리 뭐 대접할 수 없어요. 그냥 감사 찬양 예배죠. 감사하는 거 말고 뭘 헌금을 드리면 뭐 받아요? 뭘 드리면 받아요? 하나님이? 아니요, 감사. 이게 이제 예배의 형식으로 나타나고 찬양의 형식으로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는 어, 선교, 전도의 형식으로 나타나는 거죠. 자, 이거를 우리가 보고 어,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고 어떻게 만나나, 이걸 보고 우리도 하나님과 또 어, 하나님 아버지와 자녀로서 어떻게 만남을, 관계를 설정하냐, 이걸 배울 수가 있어요. 언약 관계. 무슨 언약요? 송아지 잡고 뭐 가루, 반죽, 떡 이런 거 드리는 관계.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그 다음에 교회에 교회를 주신 예수님의 또 목적, 이런 것에 이제 부합되는 삶을 사는 것, 이런 게 이제 언약적인 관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엉긴 젖, 우유, 뭐 송아지, 고기 뭐 이런 것들로 이제 표현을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이야기 속에 우리 하나님의 음식은 또 뭐냐?
여기서 나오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요한복음으로 가볼게요. 요한복음 사 장에 가시면 우물가의 여인, 사마리아 여인 나오는데 이 여인이 회심하잖아요. 자, 그래서 참된 예배가 뭐고, 뭐 이게 진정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것, 이런 것들을 이제 가르쳐 준 다음에 이 여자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았어요. 메시아. 내게 말하는 내가 그니라. 이건 메시아거든요. 여호와라는 뜻입니다. I am he. 자, 그래서 이 여자가 이제 주님을 알아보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어, 그리스도를 봤다고, 이거 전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봤다고, 메시아를 봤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믿고 또 예수님한테 막 나와요. 자, 그런 사건이 벌어지면서 이제 배고팠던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나는 지, 지금 배가 안 고프다. 어, 그, 내가 먹는 양식은 따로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그 사마리아 여인들이, 여인이 그 전도하시는 걸 보고 굉장히 흡족해 하시는, 어, 그런 이야기들로 이제 사장에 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 예, 이거가 이거예요. 어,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러 보러 나오는 거. 이, 이런 이제 영혼 구원하는 이야기거든요. 이것이 예수님의 양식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우리 창세기에 나타났던 하나님 아버지의 양식이죠. 잃어버린 아들들을 찾아와서 집으로 들여오는 것. 하나님 집으로 모셔오는 것. 그러니까 이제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것. 거기 이제 비유에는 그렇게 됐지만 둘째 아들이 배고파서 그냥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해서 홀로 돌아오는 가정처럼 됐지만 사실은 우리 인간이 그렇게 쉽게 하나님을 찾아오지 않아요. 어, 찾아오는 길도 잘 모르고, 그래서 그 사이에 수많은 매개체들이 있죠. 그러니까 여기 대표적으로 나타난 사람이 이제 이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아는 수가성 여인, 사마리아성의 여인이죠. 그래서 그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우리 성도들이잖아요. 먼저 믿은 사람들. 그래서 이제 전도자가 되고 복음 전도자들이 돼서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녀들을 교회를 통해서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 예수님은 양식이라 그랬고, 또 십팔 장에서 이 여호와 삼위가 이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어, 그들이 먹었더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먹이, 먹이, 뭐 식사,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식사는 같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요리 송아지 이런 것들로 비유되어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말씀이죠. 지금은 말씀과 또 이것을 알아들은 여인, 수가성의 여인, 그 아줌마처럼 전도하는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다시 예수님께 돌아오는 아들들을 보는 것, 이게 기쁨이죠. 그리고 우리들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 예수님의 어, 십자가 공로에 대한 응답이고요.
어, 그렇게 성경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